상단에서 조회 영역에서 조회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좌측에는 목록 이렇게 나타나고요.
네.
우측에는 목록에서 선택된 것의 상세 내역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
예를 들어서 매출대금 선택해 볼까요? 아이고, 일 년이라 오래 걸리나 보네요.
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네.
네, 매출대금 키워드에서는 일자별로 요렇게 정리가 되었다, 요렇게 입출금이 일어났다, 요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네. 중간중간에 월계도 나오네요.
네, 이렇게 월별로 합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신 내용은 엑셀 다운로드 버튼 통해서 엑셀로 내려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세트 메뉴 계정별 입출금장이 있어요.
네.
들어가 보면요, 똑같이 상단에서 조회할 수가 있고요.
네.
계정 과목이 이렇게 나타나네요. 지금 요 계정별 원장에서는 모든 계정이 다 나타났거든요.
네네.
사용하든 사용하지 않든 모든 계정이 다 나타났는데, 계정별 입출금장에서는 아, 입금이 이렇게 됐고 출금이 이렇게 되었구나를 확인하실 수 있는 계정 과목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한번 펼쳐봐도 될까요?
네, 이렇게 펼쳐보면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기능 계정별 입출금장 메뉴였습니다.
네.